네, 샤워하고 씻고 나왔습니다. 좀 자고. 근데 여기 얘 앵무새를 키우는 것 같은데 엄청 시끄러워. 또 해봐. 까마귀 흉내를 내는 것 같아. 앵무새 같거든요? 왜 이제 안 하냐? 해봐? 오, 깜짝이야, 씨. 그지? 갑자기 소리를 빽 질러. 방이 너무 더워. 방이 찜통이에요, 찜통. 어우, 여기 모든 방 이런 건지 이따가 한국 분들 만나가지고 저녁 같이 먹기로 했거든요. 아, 물어봐야겠어. 아, 너무 찜통이야, 방이. 돌아버려. 밖이 더 시원해, 오히려 지금. 원래 여기 너무 기온이 높고 막 이래서 그런가? 갑자기 앵무새가 미친듯이 막 울기 시작하네. 왜 그러는 거야? 까마귀랑 소통하는 것 같아, 애가. 근데 예쁘긴 하거든요? 예쁘긴 예뻐. 근데 이제 까마귀 저렇게 우는 거랑 방 안이 진짜 찜질방인 거? 그거 빼면은 이래서 다 에이씨를 찾나 봐, 여기서는. 저희 제 방도 에이씨가 있긴 한데 안 사용하는 <laughs> 조건으로 팔백에 구한 거거든요. 아, 써야 되나? 일단 다른 다른 분들은 쓰나? 모르겠네. 이따가 만나면 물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제가 반팔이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반팔을 사야 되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 긴팔 두 개, 반팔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반팔을 못 입고 나왔습니다. 빨래를 못 해가지고 아직. 실버 위드 더 홈스테이. 여기는 정말 길, 길 강아지는 별로 없고 고양이는 진짜 많아. 자신의 어떤 소중한 부분은 정성스럽게 핥고 있네요. 그리고 뭔가 강아지를 키워가지고 목줄해서 산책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까 어, 근데 여기 강아지 있긴 하네. 근데 강아지가 그루밍을 하고 있네. 고양이한테 배운 건가? 신기해. 동네가 한산한 느낌. 얘 어디 갔지? 사진 찍고 있구나, 고양이. 갑시다. 저희는 갈 길 가면 됩니다. 한산해. 해가 살짝 저물어 가니까 어, 지금 좀 날이 좀 살짝 선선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습하지 않아. 나는 여기 바다 근처라서 완전 습할 줄 알았는데 지금은 별로 습하지 않아요. 지금 살짝 노을 지는 약간 그런 시간인데 다섯 시 반 뭐 이쯤? 생각보다 엄청 습하진 않아. 시원해 지금 바람 불면. 그리고 뭔가 알 수 없는 좋은 집들이 많아. 동네가 잘, 잘 사는 동네야 확실히.
바닷가에 중국식 어망이라는 어망이 설치되어 있대. 그게 뭔가 여기 그래도 좀 명물 중 하나인가 봐요. 그거, 그거 앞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미리 나가면 천천히 나가면서 이런 거 좀 뭐가 있나 좀 보면서 가려고 합니다. 가다가 신기한 거 발견했어. 이 전기줄에 개미군단이 이동 중. 개미군단 어디 가니? 개미들아 어디 가? 어딜 그렇게 바쁘게. 어,
아, 너무 예뻐.
개미 진짜 크다 근데. 야, 얘네가 물리면 진짜 아프겠다. 오, 뭐야. 날 뭔가 봤어. 날, 날, 날 본 다음에 얘네들이 딱 멈췄어.
너무 예뻐.
경계태세하고 있어. 음,
왜 개미한테 한번 물려봐야 정신 차리지. 빨리 나 꽃에서 빨리 사진 찍어줘.
개미들.
개미 말고. <laughs> 사진 찍어줘.
존나 싫다 진짜. 왜 찍어줘야 되지? 꽃에서? 꽃만 찍으면 안 돼?
꽃도 찍었어.
야, 꽃하고 너무 대비돼서 더 못생겨 보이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자, 다 전신 나오게 찍어줄게. 하나, 둘, 셋. 됐어.
이렇게 찍은 거 맞아?
확인해봐. 이번엔 몇 점이야?
어! 에이제로!
에이 제로? 다음 거, 다음 거.
어! 어, 야, 나쁘지 않아.
근데 왜 에이 제로밖에 안 돼? 에이플도 아니고?
<laughs> 너,
뭘 원하는 거야 대체? 그 정도면 엄청난 거 아니야?
너한텐 좀 싸.
존나 열받는 사람이네. 나 사진기사로 쓰고 있어.
야, 그거라도 해라.
어?
그거라도 해라.
장당 뭐 십 루피씩이라도 받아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여기?
오, 되게 좋다. 삼천오백.
Very nice. I want to see.
나는 갈게 먼저. 나는 안 볼래.
아, 왜?
<laughs>
No, he said we don't have time. 아, tomorrow.
바이바이. 아, 잘 컸다는데 왜 들어서 보겠다는 거야? 진상이 따로 없어.
왜? 야, 좋잖아. 나중에, 나중에 진짜 이런 데 묵을 수도 있을지 어떻게 알아?
그때를 위해서 대비해도 마음 단단히 먹고. 지금 미리 보면 재미가 없지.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이상한 사람이야.
바보가.
오성급 호텔 가가지고 아, 잘 건 아닌데 방 좀 볼게요. 이런 진상이나 마찬가지야 이거 완전.
너 오늘 하루 종일 했잖아, 검색.
<laughs>
가격, 그러고 가격 더럽게 깎고.
이렇게 깎아서 너도 지금 어?
진상.
팔백이 있는 거 아니야.
진상.
어? 진짜 얘랑 같이 다녀서 내가 오히려 손해야.
너 이름 진상, 조진상 아니야, 조진상.
흥정을 못하게 해.
야, 너 핸드폰, 너 핸드폰, 너 누구 때문에 다 왔어?
흥정하면 창피한 줄 알아. 아, 그래서 내가 오늘 해산물 사줘 안 사줘? 안 사준다. 자꾸 그러면 이거 안 되겠네.
<laughs> 아, 이거 봐, 너무 예뻐.
근데 꽃, 지금 꽃 사지만 세 번인가 네 번째야.
야, 볼 때마다 좀 어떡해.
그래?
야, 이거 봐, 빛이 다르잖아, 빛이.
그래, 뭐 다르긴 하네. 뭔가 다르긴 한 것 같은데 막
아, 너무 예뻐. 이거는 그 순간을 흡, 흡수해야 돼, 흡수. 온전히.
흡수하고 와. 나 먼저 가고 있을 테니까. <laughs> 흡수하고 와도 돼.
아, 진짜.
혼자 가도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와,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친구들 축구하고 있네요. 어, 축구하는 사람 많다. 여기 가다가 뭔가 이렇게 단정한 카페를 발견했어요. 빌라? 근데 이거 안에 보니까 저 갤러리도 있어. 여기 밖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카페 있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이 우물? 우물 개 궁금하네. 늘려서 찍어볼까? 저는 직접적으로 보진 못했지만 여러분은 방금 보셨죠? 아, 화장실. 어, 화장실 깨끗할 것 같아.
한국 왕이래. 지금 current president.
현재? 아, 그 그분?
아, 윤석열.
<laughs> 윤석열이라고?
<laughs>
<laughs> 윤석열이라고? 네, 여기 이제 바다 쪽 나왔는데 여기는 확실히 건물들도 다 뭔가 힙해. 제가 그 말은 많이 들었거든요. 포트코치니 진짜 약간 홍대나 막 연남동 막 이런 거다 인도에서. 근데 뭔 무슨 말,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건물들이나 이런 게 진짜 뭔가 좋은 건물들도 많고 구경해 볼 만한 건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건물이 다 카페 아니면 레스토랑이야 심지어. 그래서 완전 연남동 느낌인 거지. 맛집인데 건물도 막 아기자기하고 막 새롭고 이런 건물들이 많아요. 어, 근데 바닷가 오니까 짠내가 확 나네.
현대가 아니라 해산물.
그러니까 해산물 그 짠내가 확 나. 와. 오. 바닷가 분위기가 좀 새롭다 여기. 와. 저 올록볼록한 튀어나온 저런 애들도 뭔가 어망에 그, 걸려있는 건가? 유람선도 있고. 아, 나 고수에 모기 물렸네. 간지러워라. 고수에 모기 물렸어. 어.
저쪽이야. 근데 우리가 만나기로 한 장소 저쪽이야. 어우, 짠내. 중국식 어망. 근데 저게 실제로 물고기가 많이 잡히진 않는다고 하네. 노동에 비해 물고기가 굉장히 조금 잡힌대. 어우, 뭐야, 뭐야 이거. 나무 조각에다가 이렇게. 이것이 바로 인도의 홍대 감성. 오, 새로운데. 인도의 홍대 감성. 이런 느낌이지 않나.
Big one.
Big one?
Big prawns.
다섯 마리에 천백이면 얼마야? 한 이만 원 돈? 이만 원 돈? 오케이, thank you. 어, 다섯 마리 만 천백이면은 만 육천 원, 만 칠천육백 원. Chips 좀 나오니까. 근데 다섯 마리? 만 한 팔천 원 돈인데 chips 조금이랑 다섯 마리 나온다. 저 크기. 괜찮은 가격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왠지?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해산물을 사서 뭐 구워주는 식당 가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한국인분들 만나면 그렇게 먹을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 조금 가격 비교가 될 것 같아. 다섯 마리에 천백 루피는 너무 가격이 너무 센데? 비싼 동네라서 그런가? 어, 약간 고수의 느낌이 나, 나가서 약간 믿음직한.
전문가.
야, 아니 열두 명 있다니까요?
아니, 여기는 조금 깨끗한 느낌인데?
아, 그래. 아, 이분이
혹시 새우 말고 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여기 뭐야?
왜, 왜?
어머, 깜짝아.
여기 친구처럼 여기 엄마는 저기 있는데 너가 엄마인 줄 알았나 봐. 엄마가 생겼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 킬로그램에 팔백오십.
아, 저거 물, 물, 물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그 약간 노량진 사기처럼? 그죠?
아, 맞네.
약간 물, 물.
물 빼야지.
물, 물, water, water.
또 얘.
Water.
पानी तो निकाले.
네, water, water. 이거 빼야지, water. 어? 더 적극적으로 빼봐, water 좀.
그물 없어? 그물?
<laughs> 그러니까 왜 저런 데다 주냐고, 물, 물 같이 하려고.
아, 오케이, 뭐.
응. 새우 일 킬로그램에 팔백오십. 꽃게 일 킬로그램에 육백팔십이었나요? 육백팔십 아마도
이게 일 킬로그램에 육백팔십이었어요.
그런 것 같은데. 꽃게가 육백팔십, 새우가 일 킬로그램에 팔백오십. 근데 저기 레스토랑 가니까 아이고 다섯 마리 튀겨주는데 천백이었어.
되게 비싸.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
새우를.
네, 다섯 마리. 네, 좀 큰, 큰 애로다가 엄청 큰 건 아닌데 그냥 좀, 예.
인기가 많네. 아, 이거 해서 먹어야겠다. 이거 식당에서 먹으면은 너무 바가지인데? 여기서 사고 할아버지가 구워주는 식당까지 인수를 해주시네요. 신기한데? 여기 아까 제가 그 천백 개 비싸다고 했던 레스토랑이거든요? 여기로 왔어. 여기서 구워주시나 보다. 점심에.
Oil fry. Crab. Sure. How are you, man?
Hello.
Hi.
Hello.
You coming before you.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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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know you.
Ah, I know you.
아, yeah, yeah. <laughs> 아, 이렇게 지금 반죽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큰 철판에다 굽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이거 영상 찍으라고 해가지고 왔어요. 아, very delicious. Very delicious?
You have a YouTube channel.
제 껍질 다 깐 것 같아.
새우튀김 귀엽다, 귀엽다.
새우튀김이 탕수육 같네?
펑펑거리. 맛있다. 인도에서 이 정도면 매우 수준급이야. 약간 치킨 같아, 느낌이. 저 과한 리액션 또 나왔다.
바꿔줘야겠는데? 잘 바꿔줄까요? 리액션 좀 하게.
아니, 아니요. 저 리액션 가까이에서 보기 싫어서 여기 앉았어요. 지겨워, 지겨워.
저는 리액션을 안 해요.
저도, 저도 역시.
반, 반응 없어요.
역시, 저도, 저도.
N이랑 S랑 뭔 차이예요?
N이랑 S요?
오. 와, 이게 찐이다.
누나는 유튜버 자격이 없다.
진짜 맛있겠는데?
이러니까 십이 달이지, 십이 달이에요.
음, 사진 한 번만.
열세 명? 열네 명? 열다섯 명?
네, 사진 찍어서 달라고 했다. 나쁘지 않다. 음.
제가 인도에서 느끼고 싶었던 감정은 바라나시에서 다 느꼈어요.
그, 그 감정을 느끼고 싶어서 인도에 오신 거예요?
네, 그런.
그것도 신기한데? <laughs> 이상한데 뭔가?
저도요, 저도요. 이 혼돈에서 그런 감정.
아, 그걸 느껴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
에?
느껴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 혼돈을?
네. 한국 사람 많아요?
신기하다.
바라나시예요? 네. 별로 없어요.
그래도 아예 없, 안, 그래도 많지. 왜냐면 인도 오는 사람들은 다 바라나시 가잖아.
바라나시
바라나시에서 장염 걸려가지고 한 이틀 밖에 못 나갔거든요.
음. 하루 하루 아, 아
아까 해산물 산 거 이천오백, 그리고 여기서
천육백육십.
먹은 거랑 구워준 거 총 천육백육십.
아, 이
음료수랑 볶음밥 두 개, 볶음밥 백밖에 안 하네. 이렇게 구워준 게 천 루피네요. 이렇게 해서 총 오 나누면 한 팔백삼십 루피씩 나왔습니다. 매우 잘 먹었다. 오랜만에. 간만에 맛있게 먹었다 진짜.
산책 갈까요? 산책?
어, 산책 줘줘, 산책.
산책 좋아요. 산책 가자.
산책, 산책 가자.
같이, 같이 가, 같이 산책 안 갈래요?
어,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저 약간 코코넛
아,
코코넛 아까 먹었는데 코코넛
잘 먹었어?
잘 먹었지?
어.
제가 맛있게 사줬습니다.
잘 먹었어. <laughs> 진짜 크게 썼다.
진짜 한턱 크게 쌌다. 어, 나쁘지 않았다.
감동받았다.
왜, 왜 이게 리액션 왜 이렇게 작아? 원래 이, 이 리액션 아니잖아. <laughs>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현타와, 현타와, 하지마. <laughs> 맥주 한 잔 같이 하려고 하는데 한 분은 내일 문나르 새벽에 가야 돼가지고 네, 가셨고요. 저희 네 명이서 맥주 한 잔 하려고 하는데 여기 올드 하버 호텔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맥주 한 잔 하려고 합니다. <laughs> 당연하죠. 딱 들어가면 깜짝 놀랐어. 비싸긴 하거든요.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삼백 루피. 근데 원 플러스 원인 뭐 기간이래 지금. 오, 야, 엄청 좋아, 엄청 좋아. 아, 무슨 일이야. 어쩐지 진짜 저 이거. 야, 분위기가 오, 장난 아니야.
언니 우리가
여기 한번 가지. 와, 좋다.
너무 좋아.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좋긴 하다.
인정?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어, 인정. 진짜 인정.
하지 마.
<laughs> 방금 다시 해봐. 뭐 어떻게 흔든 거야? <laughs> 여태, 여태까지 인도 리액션 중 지금 방금 게 제일 좋았어. 다시 <laughs> 삼 초만 해주면 안 돼?
아니?
누나는 왜 저런 거 안 해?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아니?
아, 나는 E잖아.
한번 해주세요.
나는 I잖아.
그거랑 상관없어.
아, 아, 그래?
이런 거 나는 잘 못하겠어.
아, 그래요? 왜, 한번 해줘. 십 원 보여줘.
싫어.
십 원 보여줘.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봐봐.
음. 근데 진짜 나무 진짜 장난 아니다.
미쳤어.
나도 힘들만 하지. 개고생해서 왔다.
진짜 개고생.
오늘 숙소는 얼마였는데? 오늘 숙소는 얼마였는데?
팔백, 팔백. 근데 방 잘 구했잖아.
잘 구했어. 방에.
개덥긴 해. 그냥 더운 수준이 아니야.
그 에이씨를
있는데 안 키는 조건으로 <laughs> 팔백에 한 거라.
나 중간에 못 참고 막, 막 눌렀는데 안 켜지더라.
안 켜줬어. 아, 그래? 난 좀, 난 좀 시원하면은 그냥 돈 주고 할까 했는데 시도는 안 해봤거든 아직.
아줌마 어떻게 해놨나 봐.
근데 안 켜져 아예?
어, 뭔가 안 돼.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니, 니 리액션을, 그러니까 리액션이 <laughs> 장난 아니라니까.
어, 근데 누나 진짜 리액션 머신이네요. 와, 누나 진짜 리액션 머신이다. 어, 진짜로.
그러니까 어쩔 땐 좋아. 진짜 애- 옆에서 행복해 하는 거 보면은 뭔가 나는 이렇게 행복하지 않으니까 행복해 해도 이렇게 리액션 안 하니까 대리 만족이 될 때도 있는데 아닐 때도 있고.
누나? 누나 리액션 안 하지?
안 해?
응, 나랑 비슷한 거 같아.
어, 근데 여기 근데 여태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오늘 유튜브 했는데.
아, 그래요? 나 항상 여기만 막 와! 막 이런 걸 봐서 갑자기 이런 건 약간.
이 정도는 봤잖아.